작품을 만나서 좋은 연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지는 게 항상 바라는 점이니까요. 내년에도 좋은 감독님, 좋은 작품 만나서 어, 재밌게 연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말씀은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었던 건데 아, 기존에 보, 보시던 영화에서 아, 이 캐릭터는 내가 한 번 정도는 해보고 싶었었는데 라는 건 없을까요?
의외로 베테랑의 유아인 씨 역할,
베테랑의
유아인 씨가 했던 역할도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습니까? 네, 잘 소화해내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. 네.
네, 뷰티 인사이드라는 영화로 오늘 톱스타상 수상을 하시는데요. 어, 어떻습니까? 영화 어떻게 준비해서 어떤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.
개인적으로 저에게도 아주 의미가 큰 영화였기 때문에 어, 뷰티 인사이드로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좀 많이 부족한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셨으니까 주신 만큼 책임감을 갖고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앞으로도 다양한 연기 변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네, 팬들이 많이 기다리는 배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팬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으신 만큼 내년에는 어떤 아, 팬들에게 좀 좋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어, 여러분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. 이천십, 이천십육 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